노무사님, 노무사로서 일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순간이 있나요?
네. 안타까운 순간은 너무 많죠. 그런데 가장 안타까운 순간은 이미 사직서를 다 제출을 하시고 저를 찾아오실 때가 제일 안타깝더라고요.
이미 근데 사직서를 제출했더라도 억울한 사정이 있으면 취소할 수 있지 않나요?
사직서를 이미 제출하셨으면 어렵습니다. 억울한 상황이라고 하시더라도 사직서에 이미 개인 사유 혹은 일신상의 사유라고 적어서 사직서를 내셨다면 사실상 되돌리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강요였다고 하소연을 하시더라도 서명된 사직서의 효력을 뒤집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럼 억지로 사직서를 써야 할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원치 않는 사직서는 사장이 칼 들고 협박하는 게 아닌 이상은 서명하지 않는 게 맞는데, 하지만 피치 못한 사정이란 게 저희는 항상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사직서에 적어도 누가 어떠한 이유로 사직서를 작성하라고 강요를 해서 제출하다라고 남겨놓으셔야만 법적으로 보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근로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사직서를 제출하시게 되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부디 작성하시기 전에 먼저 노무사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현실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직서 절대 쓰지 마세요.